지읒 지읒, 비읍 지읒. 내가 작성한 게시글이 직접적으로 성기를 표현한 적이 없고 초성으로 표현이 됐는데 이것도 과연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에 해당이 될까요? 내가 전송한 것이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에 해당하는지 변호사랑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사랑의 이호석 변호사입니다. 이전 저희 영상에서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의 의미, 형량, 그리고 모욕, 명예훼손과의 차이가 어떤 것이 있는지, 수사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렸었습니다. 오늘은 내가 전송한 것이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에 해당하는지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많이들 아시는 통매음이라는 약어를 사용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신매체가 대체 무엇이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일상에서 사용하시는 모든 통신수단이 통신매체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통매음은 전화, 우편, 컴퓨터, 그 밖의 통신매체라고 규정하고 있어서 대부분의 통신매체가 이에 해당이 됩니다. 최근 발표된 1심 판결에 따르면 통매음으로 처벌받은 경우 중에 전화를 이용하는 경우가 80%, 15%가 컴퓨터를 이용한 경우였습니다. 전화가 이렇게 큰 비중을 차지하는 이유는 통화, 문자 메시지, 채팅 앱, SNS, 댓글, 방송, 채팅창 등을 모두 포함하기 때문입니다. 컴퓨터는 온라인 게임, 인터넷 방송, 댓글이 대부분의 요소를 차지하고 있고 그 중에서도 인터넷 방송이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범행 방법으로는 말과 글의 합계가 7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유형에 따라 네 가지로 분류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유형으로는 음란한 농담을 하거나 성적으로 상스러운 농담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첫 번째 유형의 예로는 남녀를 불문하고 성기를 언급하는 것이 해당이 되는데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굳이 그 단어 말고 초성은 해당이 되지 않지 않느냐라고 하는데 실제 판례 중에 지읒 또는 비읍 지읒으로 통매음 처벌이 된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성적인 행위에 대한 표현, 이것은 비유적인 표현이라도 처벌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성적인 비하 발언, 예를 들어 남녀를 불문하고 몸을 함부로 굴린다라는 표현으로 어떤 사물에 빗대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들은 처벌받은 사례가 이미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유형으로는 외모에 대해서 성적으로 평가하거나 비유하는 경우가 있겠는데요. 상대방에 대해서 음식으로 비유하는 경우 또는 특정한 신체 부위의 모양이나 크고 작음을 묘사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 유형으로는 성적인 사실관계를 언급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것은 그 사실관계가 허위든 진실이든 묻지 않고 처벌이 됩니다. 특히 이 케이스는 인터넷 방송 채팅창에서 많이 일어나는 것인데, 예를 들어 BJ 누구와 누구와 사귀었더라, 누구와 누구가 성관계를 가졌더라 라는 등의 채팅 등이 이 유형에 해당이 됩니다. 네 번째 유형으로는 성적인 관계를 요구하거나 회유하는 경우가 이에 해당이 됩니다. 회유하거나 요구하는 것이 성행위 또는 유사 성행위인지를 불문하고 처벌이 되고요. 이 경우에는 하고 싶다라든지 또는 하자라든지 이것이 꼭 성행위를 직접적으로 표현하지 않더라도 비유적인 표현만으로도 처벌이 됩니다.
아까 제가 말과 글의 합계가 70%에 달할 정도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그럼 나머지는 당연히 말과 글이 아니겠죠. 나머지 대부분은 영상, 그림, 음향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영상은 사진과 동영상을 포함하고 자기 또는 타인의 신체의 중요 부위를 담고 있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다만 나체 영상이라도 학문적이거나 또는 연구적인 목적으로 촬영된 경우에는 무혐의 처분된 경우도 있습니다. 반면에 영상을 직접 보내지 않고 영상의 링크를 보낸 경우도 통매음으로 봐야 하는지가 이슈가 된 적이 있었는데요. 결국 대법원은 이 경우에도 영상을 직접 보낸 것과 다름이 없다라고 평가를 해서 통매음에 해당한다고 판결했습니다. 음향은 소리 중에 언어가 아닌 나머지를 말할 것 같은데요. 대부분은 신음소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통매음으로 입건되는 경우들을 보면 이전보다 미성년자의 비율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 이유는 미성년자들이 휴대폰이나 컴퓨터를 이용하면서 온라인상에서 자기도 모르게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를 저지르게 되는 건데요. 미성년자의 경우는 성인보다는 기소유예 확률이 높은 편이고요. 그리고 소년보호 사건으로 송치될 수도 있습니다. 초범인 성인 같은 경우에는 사안에 따라 기소유예가 될 수도 있겠지만 보통은 200만 원에서 300만 원의 벌금형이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다수가 부수처분으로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이수 명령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에 대해서 보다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참고하셔서 본의 아니게 피의자가 되는 일이 없도록 하시고 이미 사건이 입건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꼭 사건 진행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변호사랑의 이호석 변호사였습니다.